어?
대표님!
아니 그래, 미스정 어디 갔다 온 거야?
우리 회사 살릴 수 있어요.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부도난 돈 100% 대출된대요.
정말로?
여기 읽어보세요.
잠깐만. 어, 진짜 야, 부도난 거 100% 대출이 되네. 어? 야, 됐다. 야, 이거 연 이자율도 100%네. 야, 요즘 세상에 5%도 지금 부담스러운데 100% 네가 책임질 거야? 네가 책임질 거야?
저도 잘해보려고 했는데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야, 그래 뭐 미스정도 잘해보려고 그런 거니까 괜찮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미스정. 응. 왜?
지금 어딜 봐요?
뭔 소리야?
봤어.
뭘 봐, 아니야? 야!
봤다.
야, 뭘 몰아가니 그렇게? 야, 아니야.
봤잖아요.
야!
잘 해보려고 본 거야?
뭔 소리? 이거 올려야지 이거는.
아, 예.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제 이름은 정세협입니다.
네.
자, 이름표 띄고 한번 가 봅시다. 우리 개그 천재 이정수 씨, 이정수 씨, 이정수 씨.
우리 개그 박사 정세협 씨, 정세협 씨, 정세협 씨. 역시 역시 센스쟁이 정세협 씨, 정세협 씨, 정세협 씨.
나도 해줘.
아, 오케이.
나도.
출석을 부르겠다. 정세협 결석.
역시 역시 개그 천재 이정수 씨, 이정수 씨, 이정수 씨. 잠깐만.
뭐가?
잡아줘.
아, 싫어. 아, 싫어.
안 잡아주면 안 끝나.
자, NG.
빨리 해요.
잠시만요. 예. 아, 예. 우리 세엽 씨가 누우면서 예. 마이크가 터지는 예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예. 아, 제가 개콘을 18년 하면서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 그냥 누웠을 뿐인데 마이크가 터졌어요.
아, 혹시 이걸 다시 먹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다시 하는 게
이유잖아.
거기까지 살았어. 거기까지 살았어. 예. 좋습니다. 예.
잡아줘.
아, 싫어요.
안 잡으면 안 끝나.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유, 우리 딸 오늘 첫 심부름 가는 날이거든요. 아우, 나 정말 걱정돼 죽겠어, 정말.
내가 더 걱정돼.
아니, 좀 미안한데 엘리베이터 좀 잠깐만 좀 잡아줘봐요.
아, 우리 서아, 엄마가 마트 가서 뭐 사오랬죠?
사탕.
아니, 두부! 두부 사오랬잖아. 어우, 나 정말 걱정돼 죽겠어요.
빨리 빨리.
서아야, 길 가다가 모르는 아저씨가 사탕 사줄게 가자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좋아.
안 돼요.
안 돼요. 힝. 여기 냄새나고 지저분한 데다 왜 이런 데 데리고 왔어?
여기가 진짜 맛있대. 우리 오징어 볶음 먹을까?
오징어? 징징이 불쌍해 불쌍해 불쌍해.
그럼 삼겹살 먹을까?
꿀꿀이 불쌍해 불쌍해 불쌍해. 어떡하지? 어떡해?
그럼 우리 애기 뭐 먹고 싶어요?
오삼불고기.
둘 다 처먹어. 둘 다 처먹어.
아유, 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뭐 어떻게 섭외했어? 뭐야? 걸음걸이 왜 그래? 아, 걸음걸이 왜 이래?
팬티가 똥꼬에 끼었습니다.
쌤! 와, 수천 가지의 표정이 지금 나온다. 지금 누가 돌아가셨지? 방금 로또 1등이 됐지? 우리 쌤은 조연 역할을 해보신 적이 없어. 무조건 주연 역할만 하셨어.
주연 역할이요?
선생님, 이 친구한테 주연 연기 보여주세요.
뭘 봐, 이 자식.
아, 저게 뭐예요, 진짜? 에? 야. 아니, 주연 연기가 아니라 주연 아저씨잖아요.
너 때문에 슬퍼하신다.
아, 이거. 아, 저는 그냥 집에 갈게요.
오랜만이에요. 차오차오.
차오 오랜만입니다.
차오차오 오랜만이에요. 차오차오. 차오차오 앉아이. 차오차오. 있나이. 차오차오. 시자이.